하루 단 10분만 투자해서 준비하는 간단한 아침 식사가 얼마나 치명적일 수 있는지 상상해 본 적이 있나요? 많은 노인들이 아침마다 먹는 가공된 곡물이나 인스턴트 오트밀이 혈관 내 염증과 플라크 형성을 촉진시키는 주범이라는 사실을 몰라서 이 습관을 고치지 않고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한 번 간편하게 먹는 이 작은 식사가 수년간 혈관 건강을 서서히 파괴하는 치명적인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아주 작은 염증 반응이 쌓이면서 혈관벽에 끈적한 플라크가 천천히 쌓이기 시작하는데, 이는 차츰 혈관 내부를 좁히고 혈류를 느리게 만듭니다. 어느 순간 일부 노인들은 가벼운 어지럼증이나 손끝 저림 같은 초기 증상을 느끼기 시작하며, 이는 이미 혈관 내부에 심각한 문제가 시작됐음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그런데 이 작은 징후들은 사실 시작일 뿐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그 뒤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혈관 내에서 혈전이 형성되어 혈관의 직경을 완전히 막아버리면 혈류가 멈추고, 이는 곧 심장 근육에 산소 공급이 차단된 심근경색으로 직행하거나 뇌로 가는 혈관이 갑작스럽게 막혀서 치명적인 뇌졸중으로 이어지게 만듭니다. 수많은 노인들이 이 과정에서 목숨을 잃거나 영원히 의식을 잃는 비극이 반복되고 있으며, 이 모든 일이 몇 분 만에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이 가장 충격적입니다. 혈관이 갑자기 막히면서 생기는 이 생명의 위협은 한순간 가족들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고 말 것입니다. 이 무서운 과정이 일어나지 않도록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아침 식사 때 인위적인 가공식품을 피하고 신선한 자연식품으로 대체하는 것에 있습니다. 매일 아침 정확히 7시 30분에 아침 식사를 할 때 끓는 물에 10분간 조리한 자연 상태의 오트밀 한 그릇에 신선한 블루베리 한 줌과 견과류 한 줌을 넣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혈관 내부의 염증과 플라크 형성을 억제해 혈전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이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치명적인 심장마비와 뇌졸중의 위험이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세요. 간단한 한 끼의 변화가 당신과 사랑하는 사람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유일한 선택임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처음에는 평소와 다름없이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던 할머니가 갑작스럽게 약간의 어지럼증과 함께 몸이 갑자기 마비되는 듯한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손이 떨리면서 몸이 한쪽으로 쏠리고 말을 하려다가 무의식적으로 몸이 굳어버린 모습이 가족들의 눈앞에서 펼쳐졌습니다. 이 짧은 순간이 지나고 난 뒤에도 할머니는 조용히 의식을 잃었으며 위급한 상황 속에서 가족들은 충격과 공포에 빠졌습니다. 수시간 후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의식이 없었으며 의사들은 혈관 내부에 위험한 플라크와 혈전이 심각하게 쌓여 있었다고 진단했습니다. 그들은 혈관 벽 곳곳에 끈적하고 딱딱한 플라크가 잔뜩 쌓여 있어 혈관이 거의 막혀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는 이미 내부 손상이 치명적이었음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이렇게 플라크가 혈관 벽을 뚫고 혈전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상황은 급반전되었습니다. 혈전이 뇌혈관이나 심장혈관으로 갑자기 이동하게 되면 몇 분 만에 혈관이 완전히 막히거나 혈관이 파열되는 참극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혈관 안의 혈전이 작은 혈관을 막으면서 발생하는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의 속도는 매우 빠르며, 특히 혈전이 혈관을 뚫고 폭발할 경우 눈 깜짝할 새 생명에 치명적인 위협이 찾아오게 됩니다. 한 예로 극심한 혈전이 혈관을 막고 몇 초 만에 혈관이 파열되어 뇌와 심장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히는 일이 흔하게 발생하는데, 이로 인해 많은 환자가 병원 도착 전에 목숨을 잃거나 영구적인 장애를 입는 참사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혈전이 폭발하거나 혈관이 파열되는 순간은 예상치 못하게 찾아오며 그 강력한 힘에 많은 이들이 생명을 잃거나 깊은 장애를 남기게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 모든 극적인 순간들이 몇 분 내에 벌어질 수 있다는 사실이 특히 충격적입니다. 혈관 벽을 뚫고 혈전이 폭발하게 되는 것은 결국 혈관 내부의 플라크와 염증이 얼마나 깊은 손상을 일으키는지, 그리고 자연스럽게 쌓이는 혈전이 얼마나 쉽게 재앙을 불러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경고입니다. 가족들은 얼마 지나지 않아 깊은 슬픔과 무력감 속에서 병실에 앉아 긴 시간 동안 손을 잡으며 혹시라도 작은 습관 하나라도 바꾸었더라면 이 비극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라는 우울한 생각에 빠져들었습니다. 결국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단순히 혈압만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은 치명적인 혈관 손상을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바로 작은 생활 습관의 변화에 있다는 사실을 절실히 깨닫게 됩니다. 혈관에 쌓인 플라크와 혈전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하루에 정확히 일정한 시간에 신선한 자연식품을 섭취하는 습관이 필요하며, 오트밀은 매일 밤 7시 30분에 10분간 끓인 후 블루베리 한 줌과 견과류 한 줌을 넣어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통해 혈관 내 염증이 억제되고 혈전 형성이 늦춰지며 더 이상 치명적인 혈관 폐쇄가 일어나지 않도록 막을 수 있습니다. 매사에 작은 노력을 쌓아가는 것이 이 무서운 재앙들을 끌어들이지 않는 최고의 방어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끔찍한 현장은 혈관 내부에 쌓인 플라크로 인해 이미 몇 차례의 조기 경고 신호를 무시한 수많은 노인들이 결국 치명적인 결과를 맞이하는 현실을 보여주었습니다. 병원에서 조기 검사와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한 채 아무런 방비도 없이 혈관 속에서 벌어지는 치명적인 재앙을 목격하는 가족들의 참담한 모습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환자가 갑작스럽게 의식을 잃거나 몸이 완전히 마비되어 버린 모습, 심한 두통과 함께 발작 증상이 나타나는 순간은 마치 시간조차 멈춘 듯 무거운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가족들은 무력감과 공포 속에 멍하니 병원으로 뛰어갔지만 이미 혈관 내 혈전들은 깊은 손상을 초래한 후였으며 흔히 발생하는 혈관 파열과 뇌출혈, 심근경색의 위협은 언제든 현실이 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시행된 혈관 조영술은 끈적하고 딱딱한 플라크가 혈관벽 전반에 고루 쌓여 혈류를 상당히 막아놓았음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내부 손상은 종종 초기 증상조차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에 벌어지기 때문에 그 심각성을 과소평가하면 안 됩니다. 플라크가 혈관을 뚫고 혈전이 폭발하는 순간 의외로 빠른 시간 내에 그와 같은 치명적 재앙이 찾아옵니다. 몇 초 만에 혈관이 갑자기 막히거나 파열되어 뇌나 심장으로 직행하는 혈전이 생기면 환자는 병원에 도착하기도 전에 목숨을 잃거나 영구적인 뇌 손상과 장애를 입게 됩니다. 이러한 시간은 매우 짧아 혈관 내부에서 혈전이 폭발하는 순간부터 치명적 손상이 일어나기까지 단 몇 분밖에 걸리지 않으며 어떤 경우는 혈관의 갑작스러운 파열로 인한 혈액이 뇌 혹은 심장에 폭발적으로 쏟아지면서 폭풍 같은 재앙이 몰아칩니다. 이 순간은 전혀 예측할 수 없으며 장면마다 생명을 위협하는 긴장감이 새벽보다 더 무겁게 다가옵니다. 혈관 내의 플라크와 염증의 심각한 진행 정도는 흔히 방치된 혈관 상태를 보여주는 적나라한 진단서처럼 환자의 얼굴과 몸짓에서 드러납니다. 가족들은 이 참혹한 비극이 단 한 번의 작은 방심이나 잘못된 습관으로 시작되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고 뒤늦게 작은 생활 습관 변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이 모든 치명적 위험을 근본적으로 차단하는 핵심은 바로 혈관 내부의 플라크 생성과 혈전 형성을 미리 예방하는 데 있습니다. 이를 위해 매일 밤 7시 30분부터 10분간 자연 상태의 오트밀을 끓이는 것이 좋습니다.
끓는 물은 100도에서 10분간 우려내고 그 위에 신선한 블루베리 한 줌과 견과류 한 줌을 넣어 따뜻한 상태로 먹는 것이 혈관 건강에 최적입니다. 오트밀은 끓인 후 적어도 5분간 식힌 다음 과일이나 견과류를 섞어 먹는 것이 혈관 내 염증 억제와 혈전 예방에 강력한 효과를 발휘하며 이는 혈관을 깨끗이 유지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 일정한 시간과 정성스러운 식사 하나가 즉각적 재앙을 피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방패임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